김정일 각하 회고 방글라데시 위원회가 결성됐습니다. 회고위원회 위원장으로 방글라데시 조선 친선 및 연대성위원회 위원장 MD 하룬 아루 라시드가 선출됐습니다. 회고위원회는 위대한 장군님의 서거 여섯 돌세 즈음에서 그의 불멸의 업적을 칭송하는 정치문화 행사들을 조직하기로 했습니다. 김정일 각하 회고 타이위원회가 결성됐습니다. 회고위원회 위원장으로 타이 주체사상연구조직위원장 송치트 풀라비, 부위원장으로 타이 조선친선협회 위원장 차나이 롱곤이 선출됐습니다. 회고위원회는 위대한 장군님의 서거 여섯 돌세 즈음에서 회고 모임, 업적 토론회, 사진 전시회, 영화 감상회 등 정치문화 행사들을 조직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과수부문 열성자 회의가 11월 28일 혁명의 수도 평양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인민문화궁전 회의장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심어주신 만복의 씨앗을 무성한 열매로 가꾸어 인민들에게 안겨주시기 위하여 불면불위의 혼신과 노고를 다 바치시며 나라의 과수업을 비약의 한 길로 이끌어주고 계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에 대한 여러 같은 흠모의 정으로 설레이고 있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 총리인 박봉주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들인 최휘 동지, 박태덕 동지, 내각 부총리 겸 농업상 고인호 동지, 조선농업근로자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김창엽 동지, 관계부문, 과수부문 일꾼들, 혁신자들, 과학자, 기술자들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김정은 장군 참가 주악으로 회의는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전국 과수부문 열성자회의 참가자들에게 보내신 역사적 서한, 과수업 발전에서 새로운 전환을 일으키자를 박봉주 동지가 정중히 전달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서한에서 나라의 과수업을 추켜 세우는 것은 우리 인민들에게 사철 맛 좋은 과일을 먹이려고 마음쏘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염원과 유언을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사업이라는 데 대하여 언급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께서는 현시기 과수 부문 앞에 나서는 중심과업과 당의 과학과수 방침을 철저히 관철하여 과수업을 새로운 과학적 토대 위에 올려세우고 과일 생산을 결정적으로 늘리기 위한 방향과 방도들을 뚜렷이 밝혀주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께서는 서한에서 과수 전선이 인민들에게 행복하고 유족한 생활을 마련해 주려는 우리 당의 구상과 의도를 실현하기 위한 보람찬 전투장이라는 데 대하여 강조하시고 과수부문의 전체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당의 과수정책을 철저히 관철하여 과수업 발전에서 새로운 전환을 일으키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시었습니다. 보고를 고인호 동지가 했습니다. 보고자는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께서 자력갱생의 혁명정신과 결사관철의 투쟁기풍으로 내년에 보기 드문 과일 풍작을 이룩한 과수부문의 혁신자들을 축하하고 나라의 과수업 발전에서 새로운 전환적 계기를 마련하시기 위하여 전국 과수부문 열성자 회의를 소집하도록 해주시고 회의 참가자들에게 역사적인 소환을 보내주시는 크나큰 사랑과 믿음을 안겨주신 데 대해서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과수업 발전의 자랑찬 역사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인민에 대한 끝없는 사랑과 헌신으로 수놓아진 성스러운 역사라고 하면서 그는 위대한 수령님들의 이민미천의 한생이 뜨겁게 오려있는 우리의 과수업은 오늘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의 현명한 영도 밑에 새로운 발전의 길에 들어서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께서는 과학과수의 기치 높이 우리나라 과수업을 보다 높은 과학기술적 토대 위에 올려 세우기 위한 혁명적인 대책들을 취해 주시었으며 고산 과수종합농장과 대동강 과수종합농장 과일군을 몸소 찾으시어 과수업 발전에서 혁명적 전환을 가져오기 위한 구체적인 방향과 방도들을 환히 밝혀주신 데 대해서 그는 말했습니다. 보고자는 우리나라 과수업 발전의 새 역사를 개척하시고 이끌어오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 최대의 경의를 드리었으며 비범하고 세련된 영도로 우리 조국을 세계적인 과수의 나라로 전변시켜 나가시는 경의하는 최고리 용도자 김정은 동지께 최대의 영광과 가장 뜨거운 인사를 삼가드리었습니다.
그는 최근 연간 과수부문에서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유훈과 당정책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는 과정에 이룩한 성과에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보고자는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의 역사적 소환에 제시된 전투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과수업 발전에서 새로운 전환을 일으켜 온 나라의 과일 향기가 차넘치게 함으로써 인민이 세상에 부럼없이 행복하게 사는 사회주의 강국을 일도 세우는데 적극 이바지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이어 과일군 농업경영위원회 위원장 황철수 동지, 고산 과수종합농장 분장장 황광철 동지, 대동강 과수종합농장 초급당위원장 김근학 동지, 작업반장 전기봉 동지, 명간 과수농장 작업반장 김경희 동지, 북청군당위원회 위원장 한영식 동지, 과일군 신대농장 작업반장 리대혁 동지, 독성 사과농장 지배인 김송숙 동지, 평양 과수농장 노동자 정금란 동지, 온천 과수농장 지배인 임준혁 동지, 농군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길상봉 동지, 수안 과수농장 지배인 유영찬 동지, 농업연구원 과수학연구소 소장 계령길 동지, 평안북도 농촌경리위원회 초장 김승진 동지, 송화군 협동농장 경영위원회 위원장 최충국 동지가 토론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숭고한 뜻을 받들어 나라의 과수업 발전을 위한 사업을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시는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에 대한 담없는 흠모의 종을 격조 높이 토로했습니다. 그들은 당의 크나큰 믿음을 심장마다에 깊이 새겨안고 지난 기간 과수부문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다지며 맡겨진 과일 생산 계획을 수행하기 위한 투쟁에서 이룩한 성과와 경험들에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토론들에서는 당의 의도와 발전하는 현실에 맞게 과학과수를 실현하기 위한 사업을 혁명적으로 벌리지 못한 결함과 교훈들도 분석 총화되었습니다. 토론자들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2차 전원회의 정신을 높이 받들고 수령의 유훈 관철전 당정책 옹이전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지피올려 우리 조국을 백과주롱진 사회주의 무릉도원으로 전변시키는 데서 맡겨진 사명과 임무를 다해나갈 굳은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대동강 과수종합농장, 고산 과수종합농장, 과일군, 북청군 사이에 주체106 2017년 사회주의 생산경쟁 순위가 발표되고 1등을 한 과일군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내각의 공동순회 우승기와 표창장이 수여되었으며 우수한 단위들에 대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이어 과수부문 주체107 2018년 사회주의 생산경쟁 요강이 발표되었습니다. 회의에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드리는 맹세문이 채택되었습니다. 김정은 장군 목숨으로 사수하리라 노래 주악으로 회의는 끝났습니다.
조국 땅 곳곳에서 혁명의 전진가를 우렁차게 울리며 우리 인민을 새로운 기적과 비운 창조의로 힘있게 고무추동하는 전투적인 예술활동을 줄기차게 벌려온 우리 당 사상문화전선의 제1기수들이 황해북도에서 뜻깊은 첫 공연 무대를 펼쳤습니다. 공훈국가합창단, 모란봉악단, 왕재산예술단의 음악무용 종합공연이 11월 30일 황해북도 예술극장에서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황해북도위원회 위원장 량정훈 동지, 황해북도 인민위원회 위원장 이문 동지와 황해제철연합기업소, 사리원시 미국협동농장을 비롯한 도안의 주요 공장, 기업소, 협동농장의 일꾼들, 각계층 근로자들, 청년학생들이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주체조선의 필승의 기상이 애국가의 장중한 선율에 실려 장내 굽이친 공연 무대에서 출연자들은 자주의 기치, 자강력 제일주의 기치 드높이 일심단결의 위력으로 역사의 광풍을 치어갈기며 주체조선의 종합적 국력과 전략적 지위를 최상의 높이에 올려세운 위대한 우리 당에 드리는 인민의 영원무궁한 영광과 감사의 정을 숭엄한 예술적 화폭으로 펼쳐보였습니다.
아름다운 정방산의 절성경계도 무르익은 오곡백과 설레임도 하나는
황북당의 천지개벽의 새 역사를 펼쳐주시고 인민사랑의 거룩한 자욱자욱을 아로새기신 절세위인들의 혁명승리와 업적을 담은 설화시 황북당아 후손만대 전해가자는 관람자들의 심금을 뜨겁게 울렸습니다.
뜨거움의 전우는 황북당.
공연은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서 이룩되고 있는 눈부신 성과들이야말로 우리 당 병진 노선의 빛나는 결실이며 당의 위업을 충직하게 받드는 영적 조선인만이 이룩할 수 있는 위대한 승리라는 것을 관람자들의 가슴마다에 다시금 깊이 새겨주었습니다.
북북 중앙기술단체의 대공연까지 보니 정말 얼마나 좋은 길을 달리고 달려서 우리 사리에 오늘 이렇게 공연 보니까 정말
공연을 본 도안의 각계층 근로자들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2차 전원회 과학건설을 위한 총돌격전에서 새로운 기적과 비운을 창조해 나갈 불타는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새 승리로 가는 길을 항해국도 인민들을 잘 살게 해주려고 유신들을 보내주신 고마운.
공연은 계속됩니다.
위대한 당의 영도 따라 최후 승리를 향하여 앞으로! 우주과학기술 토론회 2017이 1일 과학기술 전당에서 폐막되었습니다. 조선과학기술청년맹 중앙위원회와 관계부문 일꾼들, 과학자, 기술자, 교원, 연구사, 박사원생들이 참가한 폐막식에서는 먼저 종합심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어 우수한 평가를 받은 참가자들에게 증서가 수여되고 해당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폐막식에서는 폐막사가 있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나라의 우주과학기술을 보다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사회주의 강국 건설을 다고쳐 나가는 데서 의의 있는 계기로 되었습니다. 사상기술 문화의 3대 혁명 수행에서 모범을 보인 대송산 유의시설관리소에 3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되었습니다. 수여식에서는 먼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이 전달된 다음 표창장과 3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되고 모범적인 일꾼들과 종업원들에게 훈장이 수여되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수령님들의 불멸의 영도업적이 뜨겁게 깃들어 있는 단위답게 앞으로도 유의장을 정상 운영, 정상 관리함으로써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인민사랑의 숭고한 뜻을 충직하게 받들어 나갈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수여식에서는 결의문이 채택되었습니다. 모란봉구역 출판물 보급소의 일꾼들과 출판물 보급원들이 당제 7차 대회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김정태 전기기관차 연합기업소에서 도서 해설 선전과 경제 선동을 활발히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업소 노동계급에게 여러 가지 도서들도 넘겨주고 절세위인들의 위대성 도서와 항일빨치산 참가자들의 회상기에 대한 해설 선전과 경제 선동을 힘있게 벌려 자력갱생의 혁명 정신으로 철도 차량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이건 노동계급의 투쟁을 고무해 주었습니다. 리론 교육과 실천 교육을 결합시킬 때 대한 당의 교육 정책을 높이 받들고 김일성 종합대학 전자자동화학부의 일꾼들과 교원들이 학생들의 실험과 실습, 실기 연습의 비중을 늘리기 위한 사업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우리 학부의 전공 과목에 따르는 자동 조정 부문, 체계관리학 부문을 비롯한 전공 분야의 지식을 줄 수 있는 실험 실습실을 새 세계 요구에 맞게 꾸리고 학생들이 높은 응용 단계에서 착상과 설계, 검증을 진행할 수 있는 실험 실습 교육을 짜고 들고 있습니다. 이 실험 장치가 자동 조정 체계로서 자세 안정화를 보기 위한 실험 장치입니다. 이 장치에서는 임의로 학생들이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그것을 검증하는 과정으로서 실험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학생들은 여기에서 자기가 작성한 그 모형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험 내용들을 검증하고 새로운 그 방안들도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기능화된 교실을 새로 꾸리고 학생들이 강의 시간에 강의뿐만 아니라 실험도 결비해서 배운 내용을 원리적으로 인식할 뿐만 아니라 우리 현실에 맞는 산지식을 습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평양경제기술대학 청년동맹위원회에서 학생들에 대한 5대 교양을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절세위인들의 위대성 자료들을 비롯한 교양자료 카드들을 이용한 교양사업을 짜고 드는 한편 대학 안의 여러 장소들의 5대 교양 주제의 직관 선전판들을 게시해놓고 학생 교양에 적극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 월 계획에 따라서 초급단체별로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의 회상기 발표 모임을 의의있게 조직하고 혁명적인 시와 노래 보급 사업을 정상적으로 진행해서 학생 청년들을 불굴의 혁명 신념을 지닌 청년 강국의 주인공들로 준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평양시 안의 봉사단위들과 가정주부들의 김치 경연이 려명거리의 려리축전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경연은 처조림과 양념 소만들기 및 담그기에 대한 가공심사와 지정된 기간 안에 잘 익혀 완성한 통배추 김치의 맛심사를 하는 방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요리사들과 가정주부들의 가공기술과 정성이 깃든 통배추 김치를 비롯한 각종 김치들은 상쾌하면서도 독특한 향기, 시원하고 쫑한 맛을 내는 것으로 해서 참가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우리 식당에서는 이번 경연에 통배추 김치를 잘 만들어 내놓았으며 또 여러 가지 김치를 만들어 전시하였습니다. 깍두기, 양배추말이 김치를 비롯하여 손님들이 즐겨 찾는 김치와 함께 이번에 새롭게 향긋하면서도 영양 가치가 높은 양파김치, 솔로나 김치를 만들어 전시하였습니다. 이번 경연에 참가하여 다른 단위와 경험 교환을 하는 과정에 새 품종의 남새를 가지고 만드는 김치 방법과 같은 남새를 가지고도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배워 인민을 위한 봉사사업에 적극 이바지하겠습니다.
경연에서는 옥녀관, 청녀관, 경흥지도국, 대동강 구역 종합식당, 만경대 구역 종합식당의 요리사들과 만경대 구역에서 선발된 가정주부들이 각각 1등을 했습니다. 항일의 여성영웅 김정숙 동지 탄생 100돌설 맞으며 오산독상 체육경기대회가 1일 빙상관에서 개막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최희 동지, 내각부총리 전광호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체육인들, 근로자들이 개막식에 참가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개막사가 있은 다음 경기대회 상징 깃발이 게양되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대성산 체육단과 평양 철도국 체육단 사이에 남자 빙상 호케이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대회 기간 평양, 평성, 삼지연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축구, 빙상 호케이, 속도 빙상, 스키, 빙상 휘고, 짧은 주로 속도 빙상 경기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15형 시험 발사 성공을 축하해서 끼르기즈스탄 끼르기즈엘 인민통일공화국 정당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조선이 세용의 대륙간 탄도로켓 화성 15형 시험 발사에서 성공한 데 대해 열렬히 축하한다고 하면서 조선인민의 위대한 아들이신 김정은 동지의 지도 밑에 조선이 앞으로도 커다란 성과들을 이룩할 것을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인민의 정의의 위협에 지지와 연대성을 표시하고 조선반도를 핵참화 속에 몰아놓으려는 미국의 전쟁 책동을 단죄하는 모임이 스웨디의 조선친선협회 주최로 11월 13일 스톡홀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스웨디의 조선친선협회 위원장 크리스테르 룬드그렌은 조선을 방문해서 인민생활 향상과 경제강국 건설에서 이룩되고 있는 눈부신 성과들을 직접 목격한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모임에서는 연대성 성명이 채택되었습니다. 성명은 스웨디에 있는 조선의 벗들은 제국주의의 전쟁 책동을 짓부시고 사회주의 강국 건설과 나라의 자주적 통일을 위한 조선인민의 투쟁에 전적인 지지와 연대성을 보낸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약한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자주 끼면서 서해안 중부 이북, 북부 내륙의 여러 지역과 부전, 법동에서 눈이 내렸으며 동해안의 대부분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백두산에서 오후에 안개가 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자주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7도로서 평년보다 3도 높았습니다. 내일은 12월 3일 일요일, 음력으로 10월 열엿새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약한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자주 끼면서 북부 내륙과 서해안의 여러 지역, 강원도의 일부 내륙 지역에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눈과 비가 내리겠으며 함경남북도의 일부 바닷가 지역에서는 오후와 밤에 약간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평안북도, 함경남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새벽과 오전 사이에 서해안의 여러 지역에서 안개가 끼겠으므로 교통운수 부문에서는 사고가 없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눈과 비가 내린 후 자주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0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눈이 내린 후 자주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눈이 내린 후 자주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자주 흐려서 늦은 밤에 약간의 눈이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사리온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눈과 비가 내린 후 자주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자주 흐려서 새벽에 약간의 비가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비가 내린 후 자주 흐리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영하 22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장풍지방으로서 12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함경남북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불다가 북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자주 흐리고 함경남도 해상에서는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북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다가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평안북도 해상에서는 흐렸다가 개이고 평안남도와 황해남도 해상에서는 약간의 눈과 비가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모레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경보입니다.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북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1.5 내지 2m로 일고 먼 바다에서는 2 내지 3m로 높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2 내지 3m로 높겠습니다. 모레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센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높겠으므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과 오전에 조선 서해의 일부 해상에서 안개가 끼겠으므로 배들의 항행과 항만 작업에서 사고가 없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